현대 시점에 생각을 했을 때 정청래는 법을 어긴 사람이야. 윤리적으로 그다음에는 도덕적으로도 다 아니라고. 그러면은 그런 사람이 나와가지고 당대로 있고 어쩌고 저쩌고 그러면은 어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겠냐고. 아, 사제폭탄 만들어가지고 아무 때나 집어 던져도 괜찮은가 보다. 아우, 그렇게 하니까 뭐 국회의원도 하고 대통령도 나오네. 이렇게 나온다고. 그러니까 저 사람을 끌어내려야 되는 거야, 우리가. 전부 다 어, 정청래 탄핵을 외치고 시위를 하고 정청래 나와라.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 된다고. 국회에 만약에 국회에 저런 그런 종북주의자가 없었으면 윤석열 어, 계엄 안 했어. 그거 뭐 또 계엄도 아니다. 그렇게 급박한 상황을 안 알렸다고. 그 애들이 문제야. 그 애들이 문제라고. 어. 종북주의자들. 통일을 한다 그래도 우리나라가 통일